할렐루야! On&On 성경통독 이백오십삼 일차 오늘 본문은 에스겔 이십 장입니다. 에스겔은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처음부터 되돌아보면서 철저하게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가나안 정착에서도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우상숭배에 빠졌지만 이러한 반역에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들을 위해 신실하게 약속하셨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던 시기입니다. 애굽 땅에서 애굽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출애굽하여 광야로 나온 일 세대 시기입니다. 이들은 불순종함으로 광야에서 다 죽었던 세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도 율법과 언약의 표징인 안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바벨론 포로에게 정복당하고 붙잡혀 있는 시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땅에서 우상과 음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꾸준한 반역과 불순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에는 우리를 향한 절실한 사랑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깨닫고 더 이상 불순종과 반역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종함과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주님의 고귀한 자녀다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 내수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